요즘 무좀으로 인해 가려움과 하얗게 변한 피부로 고민이 많으실 텐데요. 그런데 이 무좀은 발에만 옮을까요? 무좀은 피부사상균이라는 무좀균이 피부 각질로 들어가면서 발생하는 것입니다. 따라서 꼭 발이 서로 닿지 않아도 같은 수건이나 신발을 사용해도 감염될 수 있는 것이죠. 그렇다고 해서 발에만 무좀이 생기는 것은 아닙니다. 무좀균이 침투하면 발이 아니라도 무좀이 생길 수 있고 드물게 머리에도 감염돼 탈모를 유발할 수 있답니다. 하지만 왜 유독 발에 많이 생기는 것일까요? 이 무좀균은 온도와 습도가 높은 곳에서 악화됩니다. 따라서 이 조건이 가장 잘 맞는 곳인 발에 무좀이 많이 생기는 것이죠. 혹시 무좀 예방을 위해 식초나 빙초산, 마늘을 사용하시나요? 절대 금지입니다. 화학적 화상이나 이 차 세균 감염으로 상태가 오히려 악화될 수 있기 때문이지요. 무좀이 생겼다면 통풍이 잘 되고 최대한 시원하고 건조한 상태를 유지해야 합니다. 지금까지 꾸러기 건강닥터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